이니의 집밥 파기름 국수. 안녕하세요, 이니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중국 대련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중국에서 먹었던 파기름 국수가 너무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제 최애 국수로 만들어 보려고요. 제 레시피는 그냥 뭐 정말 집에 있는 재료로 이니의 망 레시피입니다. 파기름을 볶다가 다진 마늘도 넣어줍니다. 아, 아 이때 향이 아주 죽여줍니다. 간장 들어갑니다. 몇 스푼? 그런 거 몰라요. 굴소스도 들어갑니다. 다행히 집에 있었어요. 설탕도 들어가지요. 후추 빠지면 섭섭해요. 삶아준 egg noodle go go. 비벼 비벼 빨리 비벼. 오, 이거 약간 짜장면 비주얼 같기도 하네. 맛있겠는데? 파기름 국수 완성! 오, 나름 비주얼 괜찮은데? 솔직히 십 분 안에 만든 파기름 국수인데 이 정도면 너무나도 훌륭하잖아.
와, 진짜 간단하게 방금 딱 만들었는데 과연 맛은? 음, 나름 그 중국스러운 느낌이 나는데? 음, 음, 대박 맛있네. 제가 도중에 굴소스랑 좀 뺐거든요. 너무 눈대중으로 하다 보니까. 근데 너무 맛있는데? 에그누들이 면이 잘 어울리네. 간이 싹, 간이, 간이 싹 배었어. 음! 나 요리 잘하네. 맛있네. 음.
대박인데? 이 소스에 약간 밥 비벼 먹고 싶다. 음, 음, 성공적.